엔하이픈이 일본 데뷔 싱글로 오리콘 일간 및 주간 차트 정상을 석권했습니다. 13일 오리콘 뉴스에 따르면 엔하이픈이 지난 6일 발표한 일본 데뷔 싱글 Border 하카나이는 20만 장의 판매량으로 오리콘 주간 싱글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 첫 싱글을 발매하자마자 주간 싱글 차트 1위에 오른 아티스트는 올해 들어 엔하이픈이 최초입니다. 해외 남성 아티스트가 첫 싱글로 주간 싱글 차트 1위에 직행한 것은 장근석, 엑소, 아이콘, 스트레이키즈에 이어 역대 다섯 번째입니다. Border 하카나이는 오리콘 데일리 싱글 차트에서도 발매 첫날 1위로 직행한 뒤 7일 연속 정상을 유지했습니다. 이 싱글은 지난해 11월 한국에서 발매한 데뷔 앨범 Border Day One 타이틀곡 Given Taken과 수록곡 Let Me In 일본어 버전, 일본 오리지널곡 Forget Me Not 등을 수록하고 있습니다. 엔하이픈은 엠넷 글로벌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랜드를 통해 팀 결성 과정이 공개되고 일본인 멤버 니키가 포함돼 있어 일본에서 정식 데뷔하기 전부터 현지 팬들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Border Day One은 오리콘 일간 및 주간 앨범 차트 1, 2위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올해 4월 발표한 두 번째 미니 앨범 Border Carnival로는 주간 앨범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